대형, 초대형 굴찜!
우와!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인데 안녕 꽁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
깡야 깡야. 야, 세상에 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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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이 왔어요.
굴굴 굴이 왔어요.
겨울에 굴이 왔어요.
굴이 왔어요.
굴의 철이 왔습니다.
아,
아니, 굴무침에 또 이어서 굴찜 let's go. 근데 대박이야. 나 이거 꽁냥이한테 보여주고 싶어. 지금 우선 우리가 찜을 하려고 하는 이 굴도 커. 굴이 이거 봐. 이렇게 커. 이렇게 큰데 이거 무슨 일이야.
이거 앞에 있다고 해서 큰 게 아니야.
<laughs> 우와, 무거워. 우와. 와. 그럼 굴찜이 되는 동안 요것도 한번 까가지고 안을 또 봐야지 또 얼마나 맛있을지.
근데 이건 돌멩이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굴이야. 오빠 저 옆에 쟤도 들어봐. This is 굴, 굴, 굴. 자, 그러면 한번 제대로 쪄 먹자고.
쪄보자고.
우리가 요거를 쪄서 먹어볼게.
먹어볼게.
우선 오빠 불을 켜.
뜨거 뜨거 조심해.
자, 그리고 얘는 저쪽으로 밀어.
윤화가 책 만드니까 너무 무서웠어.
에잇! 다음 노래를 맞추시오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땡!
뭔데?
이 굴이 진짜 일리 없어.
자작곡이에요? <laughs> 들어갔어.
이거 깨먹자.
잠깐만, 윤화 손 조심해, 손 조심해.
아이, 나 굴 전문가야.
윤화 조심해. 그런 굴이 아니야.
그러네? 또 당겨봐, 이거 좀.
어디가 입이야?
여기가 입이 요렇게 갈라지잖아.
여길 따야지, 윤화야. 이 앞을. 거기.
와, 이거 뭐야? 아, 오빠, 진짜 망치.
열렸다, 열렸다, 물 밑에, 물.
열렸다, 열렸다, 열렸다! 됐어, 됐어!
이놈 잡았다, 이놈.
연다! 연다! 입을 연다! <laughs> 옆에도 좀 째봐, 옆에도.
엽니다.
연다! 으아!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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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
됐다! 하나, 둘, 셋! 우와! 우와! 우와!
하얗게 불태웠어.
싫어? 이거 먹어도 되는 거잖아.
시작하기 전에 배부르겠네.
우와! 우와! 껍질 씻어야 돼, 이렇게. 와. 우와, 씨.
이거 누가 먹어?
오빠!
나 자신 없어.
내가 먹을까? 오빠 먹어.
아, 유나 먹어.
오빠 반 먹고 반 잘라줘, 그럼. 도전!
아.
야, 한 입에 안 들어가네. 어때?
와!
왜?
맛있어. 커서 막 약간 맛이 연할 줄 알았는데 굴이야.
하나 더 까줘, 그런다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짜자자! 익었어.
이거지?
그럼 익은 애 위주로 먹어볼까?
얍!
와.
먹어버리겠어.
와우. 와우.
어때, 익었어?
익었어, 익었어. 이 굴찜을 오빠 이렇게 자유롭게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나라가 이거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봐. 외국은 이거 진짜 비싸. 먹어보자고!
겨울엔 굴이지.
와, 이건데 이거. 나는 초장을 그냥 찍어 먹는 것보다 이렇게 부어 먹는 게 맛있더라고. Oh my god, 와. 어느덧 이렇게 굴무덤이.
아, 근데 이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겠어.
입을 열듯 말듯 열듯 말듯.
좀만 더.
응. 굴에다가 근데 막 레몬즙도 뿌려 먹고 막 이러잖아. 그냥 그런 것보단 그냥 이렇게 먹고 남으면 굴국밥 끓여 먹고.
굴은 굴대로 먹는 게. 아!
나 얼마 전에 굴국밥 진짜 맛있었죠, 오빠. 근데 그때 언니랑 와서 굴국밥 해줬잖아.
아, 그거 진짜 맛있었어. 하나씩 먹어.
<laughs> 우리 항상 제작진을 잊지 말자. 맛봐, 맛봐. 맛있어, 맛있어! 소리 질러! <laughs> 소리 질러! <laughs> 대왕굴찜 다 익었어.
복지가 괜찮네. 가시죠!
둘, 셋. 이거 길에 떨어져 있으면 이거 누가 굴이라고 보겠어. 누가 이거 돌멩이 던져놨냐 이러겠지. 와. 하지만 이것은 굴입니다. 이거 가지고 그나마 좀 잘 열릴 것 같은데, 오빠?
제가 이거 할까요?
예. 저는 그냥 잘 봐가지고 열리는 데를. 오, 잘해! 야, 통영에서 스카우트 오겠다.
아,
냄새 봐. 완전 바다 냄새.
알아. 여보, 기분 내셔.
대형, 초대형 굴찜. <laughs> 우와. 하나, 둘, 셋. 짜자잔!
우와. 우와.
와. <laughs> 진짜 손바닥만 해. 잡사. 딱, 딱. 나는 달리거나.
우와, 이거 봐, 이거.
잘 먹겠습니다. 짠. 오.
와, 생으로 먹을 땐 몰랐는데 익혀 먹으니까 약간 질기다, 관자가.
아니, 관자가 키조개 같아, 키조개. 부위별로 맛이 다르네.
굴 두 개 먹으니까 배불러.
와. 야, 이게 실화야? 나 진짜 배불러 못 먹겠다. 그러니까 진짜 이 겨울 굴 놓치면 안 돼. 모두 굴구리가 됩시다. 꿀꿀이보다 조금 덜한 굴구리.
그러니까 이번에 겨울이 좀 빨리 찾아와서 겨울 분위기를 이제 막 느끼려고 막 하는데 귤도 있고 굴도 있고 이렇게 빨리 겨울 음식을 먹으면서 겨울 분위기를 느끼면서 겨울을 또 맞이해 주는 게.
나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꽁냥이들, 이런 대왕 굴 이거 꼭 한번 먹어봐요.
근데 이게 좀 비싸대.
하나에 10,000원이래.
우리 하나에 10,000원 주고 샀대, 이거를.
근데 나는 겨울에 한번 먹을만해.
와.
재밌어.
재밌어. 꼭 드셔보세요.
우리 꽁냥이들도 겨울을 즐기세요.
즐기세요.
아, 굴 너무 맛있다.
괜찮네. 호랑이 키워?